제14장 구나트라야 비박 요가. 세 가지 품성. 거룩하신 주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참 지식, 궁극의 지식에 대해 더 말하겠다. 모든 성자들도 그것을 알므로써 최고의 완성에 이르렀다. 이 지식에 의지하여 그들은 나와 같은 상태에 이르렀다. 그들은 세계가 창조될 때에도 다시 태어나지 않으며 용해될 때에도 동요하지 않는다. 바라타의 왕자야. 저 큰 브라마는 나를 위한 자궁이다. 나는 그 안에 씨를 넣는다. 나의 이 씨로부터 모든 존재가 터져나온다. 어떤 자궁에서 어떤 형상이 되어 나왔든. 쿤티의 아들아, 그 큰 브라마가 그것들의 자궁이며 나는 씨를 주는 아버지다. 마하바후야, 사트바, 라자스, 타마스는 프라크리티로부터 나오는 세 품성이다. 그것이 몸받은 이 불멸의 진화를 필멸의 몸에 묶는다. 이 셋 중에서 사트바는 더러움이 없으며 빛나고 슬픔으로부터 벗어났지만 기쁨과 지식에 대한 집착으로 묶는다. 흠이 없는 자야. 라자스는 갈망과 집착으로부터 나온 것이며 애욕이 그 특징이다. 쿤티의 아들아, 그것은 행위에 대한 집착으로 몸받은 진화를 묶는다. 타마스는 무지로부터 나온 것이며 모든 몸받은 존재들을 미혹시킨다. 그것은 멍청함과 게으름과 잠으로써 그들을 묶는다. 바라타족의 후손아, 사트바는 기쁨에 집착하게 하고 라자스는 행위에 집착하게 한다. 바라타족의 후손아, 그러나 타마스는 지식을 가려 멍청함에 묶이게 한다. 바라타족의 후손아, 사트바가 라자스와 타마스를 압도하면 그것이 우세해지고 라자스가 사트바와 타마스를 압도하면 라자스가 우세해지며 또한 타마스가 사트바와 라자스를 압도하면 타마스가 우세해진다. 지식의 빛이 몸의 모든 무늬 입구에서 빛날 때 그것은 사트바가 우세해졌음을 나타낸다. 탐욕, 계속적인 활동, 과도한 행위의 계획, 들뜸, 갈망. 이러한 것들은 라자스가 우세해질 때 나타난다. 바라타족의 으뜸가는 자야. 쿠루족의 아들아. 어두움, 우둔, 침체, 게으름, 미혹, 무기력. 이러한 것들은 타마스가 우세해질 때 나타난다. 만일 어떤 사람이 사트바 품성이 우세한 상태에서 죽는다면 그는 가장 높은 것을 아는 성자들이 있는 흠없는 세계로 간다. 라자스가 우세할 때 죽는다면 그는 행위에 집착하는 사람들 가운데 태어난다. 타마스가 우세할 때 죽는다면 그는 현혹된 사람들 가운데 태어난다. 선한 행위의 결과는 깨끗함이고 라자스의 결과는 괴로움이며 타마스의 결과는 무지이다. 사트바에서는 지식이 나오고 라자스로부터는 들뜸과 탐욕이 나오며 그리고 타마스로부터는 우둔함과 혼란 그리고 무지가 나온다. 사트바에 머무는 사람들은 위쪽으로 가고 라자스의 사람들은 중간에 머문다.
가장 저열한 상태에 머무는 타마스의 사람들은 아래로 간다. 구도자가 구나 이외에 다른 행위자가 없음을 명확하게 보게 될 때, 그리고 구나 너머에 존재하는 이를 알 때 그는 나의 상태에 이른다. 육체에서 나오는 이 세 구나를 초월하여 태어남, 늙음, 그리고 죽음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때 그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아르주나가 말했다. 주여, 이 세 구나를 초월한 사람은 어떠한 특성을 지니게 됩니까? 그는 어떻게 행동하며 어떻게 이 세 구나를 초월합니까? 거룩하신 주께서 말씀하셨다. 판두의 아들아, 그는 빛, 행동, 현혹. 어떤 구나가 일어나든 그것을 싫어하지 않고 그것이 일어나지 않을 때 그것을 바라지도 않는다. 그는 집착하지 않으며 구나에 의해 흔들리지도 않고 오직 구나만이 작용한다는 것을 알고 확고하게 서 있는 사람이다. 그는 고통과 즐거움, 행복과 슬픔 속에서 동등하게 자아 속에 머물고 무엇이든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흙과 돌과 금을 동등하게 여기며 비난과 칭찬을 동등하게 여긴다. 그는 명예와 불명예에 무관심하고 친구와 적을 평등하게 여기며 모든 행위에 대해 집착하지 않는다. 그러한 사람은 세구나를 초월한 사람이다. 흔들림 없는 박티 요가로 나에게 봉사하는 사람은 이 세 구나들을 초월하여 궁극의 자유에 도달할 준비가 되어 있다. 왜냐하면 나는 태어남도 없고 죽음도 없는 자유의 기초이고 영원한 의무의 기초이며 한없는 완전한 기쁨의 기초이기 때문이다.